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날 보내드려서 될 일일 브리핑을 삼월 이십사일 날 전해드립니다. 투자 수요 빵. 자, 카드 대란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연체율이 높아지죠. 빚 못 갚고 있어요. 저축은행 한 오천억 가까이, 예, 적자 났죠. 그 다음에 추적 육십 분에 나왔던 위기의 자영업자편 한번 보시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물가 물가 자꾸 이야기하는데요. 소득은 고정되어 있는데 물가가 야금야금 계속 오른다. 점점 살기 어려워진다. 네. 냄비 속에 들어있는 개구리 마냥 서서히 끓어오르죠. 미친 필리핀 물가 한 뭐 두 배, 수입 물가 두 배, 세 배 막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소득은, 소득 수준은 여전히 고정되어 있다 그러죠. 우리도 알게 모르게 아, 그렇습니다. 이제 요 자료는 어제 주간 브리핑 어, 할 때도 보여드렸었는데요. 또 한번 보여드립니다. 네, 통계 자료, 한국은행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통계 자료, 이 그냥 단순한 숫자의 나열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을 걸어주고 했을 때 그에 대한 답을 내려주죠. 대구 지역은 작년에 빚을 얼마나 냈냐 보니까 어, 단위가 십억 단위라서요. 네, 한 일조 정도, 네, 부채가, 전체 부채가 늘어났습니다. 근데 주택담보대출만 보면 이조 정도 늘어났어요. 나머지 신용대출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상환하죠. 상환합니다. 그리고 주택담보대출도 상환하는 사람은 네, 상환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조 정도 대출했으면 부산보다 두 배로 많이 냈어요. 서울과 견줘보면 사분의 일. 근데 서울은 평균적으로 대출 액수가 많거든요. 집값이나 모든 것이 비싸기 때문에 대출을 더 많이 내는 곳입니다. 대구가 빚을 많이 냈습니다. 그럼 얼마나 많이 냈냐? 어, 그 자료를, 아, 그 자료를 제가 안 가지고 왔네요. 작년에, 어, 특례보금자리론 대구에서 삼 조 조금 더 땡겼습니다. 삼 조 조금 더 땡겼어요. 신규주택 구입에 얼마를 땡겼다고요? 이 조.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신규 주택 구입에 이용되었거든요. 그 말인즉슨 투자 수요는 신규 특례보금자리론까지 받아서 투자하는 사람 있나요? 그 말인즉슨 주택담보대출 늘어난 액수나 특례보금자리론으로 받았던 돈이나 이게 같다는 말은 투자는 차렸, 투자 수요로서는 빵이다. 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신생아 특례, 요게 빚내라, 빚내서 집사라 시즌 투였죠. 빚내서 집사라 시즌 쓰리 신생아 특례. 어, 작년 특례 보금자리론 대출 받는 속도에, 음, 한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빚내서 집사라 시즌 쓰리 작전 실패.
일 인당 빚이 어, 얼마나 늘어났나 보면요. 대구는 한 십 년 전 집값이 굉장히 싸고 좋은 때가 있었습니다. 대구 지역이. 그러다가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던 시기도 있었고요. 그때 당시에 일 인당 빚이 팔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사 인 가구 기준으로도 한 사천만 원이 안 되는 수준. 지금은 빚이 어, 십 년 전 대비 이 점 육 배, 다른 지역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줍니다. 일 인당 빚 이천이백만 원, 사 인 가구 기준으로 한 팔천만 원. 그럼 빚이 있는 집이 있고 없는 집이 있고 이렇게 따져보면 생각보다 팍팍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겠구나. 그럼 주담대는 얼마나 늘어났나 보면요. <laughs> 이천십일 년 대비 이십삼 년의 비교인데요. <clears throat> 거의 한 이 점 구 배 정도. 다른 지역을 압도할 만큼 빚내서 집을 많이 샀습니다. 빚내서. 건설사에서 많이 지어서 그렇다? 뭐 세대당 아, 아파트 수 뭐 이런 거 비, 비교해 보면은 대구, 부산, 인천, 광주 다른 지역들도 다 비슷한 만큼의 아파트 숫자를 가지고 있어요. 대구만 오만상 많이 지었다 이런 느낌으로 보기 힘들 정도로 다른 지역들도 집을 많이 지었습니다. 근데 대구가 유독 빚이 빨리 늘어나더라. 돈이 많은 도시 아닙니다. 빚을 많이 내는 도시. 빚을 많이 내는 도시가 대구입니다. 쿠팡 알리 이용 감사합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일부러 쿠팡 가입해서 물건 구매해 주시는 분도 계세요. 기존 가입하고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제 링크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쿠팡 앱이 열리죠. 네, 거기서 구매해 주시면 저는 일정에게 네, 수수료를 지급받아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매도 물량 사만 개 이상. 그 매도 물량이 이 정도, 이 정도. 이천이십 년 이때 보시면요, 이 정도 수준까지 떨어져야 되죠. 한 이만 오천 개 이 정도 밑으로 내려가야지 부동산 시장에 물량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텐데 사만 개. 그마저도 상승 추세죠. 어, 전세 물량이 늘어나는 지역은 전국에 몇 안 됩니다. 대전, 대구 정도입니다. 다른 지역들도 물론 이 뒤를 따를 거예요. 따라서 늘어날 거예요. 대전, 대구, 세종 같은 분위기로 간다. 묶여있다. 월세 물량 같이 늘어나고 있고요. 분양권 매도 물량은 연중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천사백십일 건. 추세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이 정도면은 입주하는 아파트들이 생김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십사 년도에 입주하는, 지금 입주하는 아파트 상당수가 막 이십 년 끝자락 분양했는 곳도 있을 것이고, 이십일 년도 이때 했는 아파트들 이십일 년도까지도 상반기까지는 분위기가 나쁘진 않았어요. 상반기까지는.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경쟁률이 갑자기 급 폭락해버렸죠. 경쟁률이. 이때 계약금만 있어도 된다 했던 계약했던 사람들 물량을 토해낼 수밖에 없습니다. 마이너스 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동네별로 필요하신 부분 있으면 살펴보시고요. 아파트 거래량 오십오 건, 어, 오십오 건 아니었는 것 같은데. 어, 저 숫자를 못 고쳤나요? 한 육십 몇 건 됐던 것 같은데. 네, 뭐, 하여튼 전체 건수 주간 거래량 기준으로 바짝 피크를 쳤던 이 분위기가 계속 추세가 이어진다면 거래량이 삼월에 거래량이 뭐 이천 건을 능가하는 그런 상태가 나오겠지만 갑자기 분위기가 조금 이상하죠. 네, 일별 신고되는 거래량 기준으로 봐서도 어, 거래가 많지 않다. 음. 그래서 제가 이 장기적으로 보는 안목, 니는 뭐 하락에, 어, 하락을 좀 찍어두고 하락의 이유만 찾고 있냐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줄어드는 거 이 시뮬레이션 해놓고 그에 합당한 근거도 찾아보고 하죠. 그러면 반대로 올라간다고 시뮬레이션을 해놓고 어떤 이유를 찾아보자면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뭔가요? 또 금리 인하 분명히 가지고 나오겠죠. 금리 인하, 금리 인하하는 그 해에 가장 큰 위기가 찾아오죠. 경제적인 이벤트 항상 그랬습니다. 금리 인하 급격하게 올랐다가 내려가는 시기에 경제에 가장 큰 충격을 가져다 줍니다. 주가가 폭락하고 아파트 가격이 폭락하고 그 현상이 금리 인하가 가 시작되는 시점에 시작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그 일 년 금리 인하하고 이제 일 년 동안 가장 큰 충격이 온다. 보유자들에겐 가장 큰 충격의 해가 될 수 있고 미보유자에게는 가장 큰 기회의 해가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 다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시고요. 뭐 취득세니 양도세니 이런 거 효과 없습니다. 효과 없어요. 빚내서 집 사라 시즌 쓰리 효과 없거든요. 오른다는 그, 그 기대, 그 희망이 있어야지 사람들이 집을 사는 거지. 오른다는 기대가 없는데 취득세 깎아준다고 살까요? 자, 가격 한번 체크해 볼게요. 수성동 일발 레이크시티. 네, 십구 퍼센트 만촌 자이르네. 뭐 별로 영향가 없죠. 네, 월성 이편한 세상 오십육 평형 팔억 구천. 한창 때 이거 십일억 육천까지 갔었습니다. 십일억 육천. 힐스테이트 안금역 엘포레. 이게 또 대단해요. 놀이 또 나올 끔찍한 것들이 몇 개 있긴 해요. 그, 그렇게 대단하지는 않습니다. 산자이 하늘채 육억 초반대 거래 계속 나타나고 있고요. 시지 효성 백년가약 육억 천, 오억 구천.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육억 넘어가지 못하는 거래들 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인근에 있는 어, 골든 클래스 더 센텀 오억 칠천, 육억 넘어가지 못하죠. 코오롱 하늘채 일 단지 삼십사 평형 오억 이천. 동네, 어, 동네 사람들이 좀 선호하는 동네들, 동네들. 요, 가, 요 정도 가격이면 사람들이 선호하는 동네에 선호하는 아파트, 뭐 그 정도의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신축의 가격 오억 이천, 대구역 오페라 더블유 오억 천, 신축인데 새 아파트인데도 가격이 맞죠. 만약에 인근에 지금 분양을 한다면 거의 칠억대에 분양을 할 거다. 그럼 이거 굉장히 싸지 않냐. 굉장히 싸지만 이런 것들이 넘쳐 흐릅니다. 대구에 많습니다. 뭐 사과값 마냥 사과값 뭐 사과 가격 좀 워낙 많이 어, 회자되고 있다 보니까 사과 가격 뭐 작황이 좋지 않아서 사과 뭐 수확이 부족해서 가격이 오르죠. 뭐 농산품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쌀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수확량이 십 퍼센트 줄어들면 뭐 가격이 두 배로 오른다. 어, 이게 일반적으로 이야기되는 부분들이죠. 네, 사과 가격 미친 듯이 치솟는 거 작황이 좋지 않으면 그럴 수 있다. 그것도 아울러서 뭡니까? 과거에 뭐 계란 사태나 뭐 이런 사태를 봤을 때 이거 오른다 그러면 또 누군가는 또 사재기를 합니다. 사재기를 하면서 가격 상승을 더욱더 부추깁니다. 아파트 시장 마찬가지죠. 뭐 부족하다 이러면 또 누군가는 사재기하고 그러면 오를 것이다 이러면 사재기 하잖아요. 지금 사재기 하실 분들 하셔라. 얼마든지 하셔라. 음, 공급이 넘쳐나는 시기에 지금 위기에 몰리는 가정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해코지 하지 마시고 이 방송에 해코지 하지 마시고 사재기 하셔라. 조용히 사재기 하셔라. 음, 조용히 사재기 하셔라. 이게 사십 퍼센트가 어느 정도 마지노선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게 직거래도 아니거든요. 일, 이, 삼 층에 그게 야금야금 무너지죠. 야금야금 무너져 내리는 현상. 우리는 계속해서 목격하고 있습니다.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 십 층, 일, 이, 삼 층 아니고 너무나도 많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십사 년 일월 달, 어, 분위기가 갓 뜨기 전에 이십삼 년 일월 달 분위기 빚내서 집 사라 시즌 투를 시작했을 때 그때의 가격이 막 뜨기 전에 그 상태로 다시 회귀해버린 듯한 느낌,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희망이 보이나요? 그렇다고 비싼 아파트 투자용으로 들어가기에는 전세가율이 받쳐주지 않아요. 한 오억짜리 집 살려면 전세 삼억 받으면 잘 받거든요. 대비 기본 이억입니다. 투자하기 좋으려면 이거 정말 한창 때는 어, 전세가율이 막 팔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내 돈 한 오천만 원만 있으면 투자로 할 수 있었는데 여유자금 이억씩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나요? 오천만 원 이하. 뭐 신용대출 받고 뭐 받고 어떻게 뭐 좀에 돈을 땡긴다 치지만 이 이억이란 이 돈을 들여서 투자? 투자하면 오른다는 보장 있나요? 오억짜리 집 사서? 여기 투자하기는 가장 좋아 보이거든요. 왜 과거에 한창 때는 집값이 한 칠억 이상 다 갔던 것들 물건들이거든요. 과거로 돌아가기만 해도 대박이다. 돌아가면 내 돈 오천만 원 넣어서 일억 이억 벌 수 있는 그런 기대. 지금 이억을 넣었을 때 그 기대 효과가 크지 않죠.
건당 거래대금 빠지고 있고요. 거래량 이천 건 미만 잡, 이천 건 미만 한번 올라간다 손 치더라도 의미지 않습니다. 육십조 투입돼도 거래량을 이만큼밖에 못 만들어냈어요. 정책자금. 올해 정책자금 삼십조 정도 투입되면요, 거래량 살려내지 못합니다. 연간 대구의 결혼 건수, 혼인 건수 팔천 건 정도 됩니다. 연간. 연간 거래량 팔천 건 정도면 되겠네. 팔천 건 정도면 되겠네. 월별로 환산해보면 가장 분위기가 안 좋았던 이 무렵, 정말 딱 필요한 사람, 딱 필요한 사람만 산다면 거래량은 요 정도 수준에 그칠 수도 있다. 약간의 초과 거래량 기대가 있을 때, 기대가 있을 때 올라가는 거죠. 이 부분 조금 줄일게요. 매번 똑같은 내용. 음. 분양권 아직도 안 되고 있고요. 전세 거래 많지 않다라는 부분 계속해서 짚어드립니다. 전세 거래가 폭발하고 수요가 또 엄청나게 많아야지 사람들이 더 기대 심리가 발동을 할 건데, 전 샀는데 전세가 안 나가요. 그거보다 더 머리 아픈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 머리 아픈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쿠팡.